안녕하세요. 종이 마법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도끼를 접어볼게요. 색종이 두 장이 필요해요. 접는 방법 시작할게요. 먼저 X자로 접었다가 펴줍니다. 먼저 도끼의 날부터 접겠습니다. 네 개의 끝부분이 가운데에서 만나도록 한 번 더 접게, 뒤집어서 한 번 더 접을게요. 마지막 한 군데도 자, 자, 그 다음에 뒤집어 주시고요. 뒤집은 상태에서 네 귀퉁이가 가운데에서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뒤집은 상태에서 한쪽을 밀어 주세요. 양쪽으로 틈이 벌어지도록 해주세요. 이 세 군데는 똑같이 안 하고요. 한쪽만 더 할게요. 반으로 접어주세요. 전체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면 요런 날이 돼요. 푹푹. 도끼날 모양이 돼요. 픽픽픽. 어때요? 진짜 날카롭게 생겼죠? 여기도 뾰족하고 여기다가 나무 기둥을 만들어 줄 거예요. 자, 그러면 도끼날은 여기 치워놓고 저는 노란 색깔 색종이를 뒤집어서 최대한 조금 한 손톱만큼 접어주세요.
접어주시고요. 접은 만큼 돌돌돌 말듯이 돌돌돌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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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이를 말듯이 돌돌돌 돌돌 돌돌돌 돌돌 말듯이 접고 이 마지막에는 풀을 준비해서 풀을 발라주세요. 이렇게 풀을 칠해서 돌돌돌 다시 말아줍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? 그 다음에 요 한쪽을 여기 도끼 있는 데다가 맞춰서 끼워주시고요. 이 부분에도 풀을 발라줍니다. 풀을 자, 풀을 발라주시고요. 도끼자루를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도끼 날을 덮어줍니다. 이렇게 덮어서 꽉꽉 눌러주면은 도끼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고요. 요 아래쪽에 삐뚤어진 부분은 가위를 이용해서 그냥 싹둑 잘라버리면 되는데, 이렇게 안 삐뚤어졌다고 하는 사람 친구들은 안 잘라도 돼요. 여러분도 재밌게 따라서 접을 수 있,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재밌는 종이접기 만들기로 도, 다시 돌아올게요. 여러분 안녕.